이기는 사람들은 더 열심히 싸우지 않습니다. 더 용감하지도 더 강하지도 않습니다. 대신 싸우지 않아도 되는 싸움을 미리 제거합니다. 이것이 손자가 말한 진짜 승리의 조건입니다. 지금까지 아홉 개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손자병법의 핵심을 봤습니다. 오늘은 시리즈의 마지막, 모든 것을 하나로 엮는 이야기입니다. 이기는 사람들은 무엇을 하지 않는가? 손자병법은 전술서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해합니다. 손자병법을 읽으면 싸움을 잘하게 된다. 아닙니다. 손자병법은 싸우지 않는 법을 가르칩니다. 손자가 말한 승리는 기술의 결과가 아니라 선택의 결과입니다. 무엇을 선택할까? 무엇을 버릴지, 언제 멈출지, 어디서 싸우지 않을지. 칼을 잘 쓰는 법이 아니라 칼을 빼지 않아도 되는 상황을 만드는 법입니다. 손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최고의 승리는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다. 우리는 이 말을 싸우지 않으면 저절로 이긴다로 오해합니다. 진짜 뜻은 이겁니다. 싸우지 않아도 되는 구조를 먼저 만든다. 승리는 칼을 들기 전에 이미 결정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이 질문들에 답해왔습니다. 일. 허실, 어디를 칠 것인가? 상대의 강점이 아니라 약점을 찾습니다. 계란으로 바위를 치지 않습니다. 이. 기세, 언제 움직일 것인가? 작은 승리를 쌓아 흐름을 만듭니다. 기세 없이 싸우지 않습니다. 삼. 속전속결, 언제 끝낼 것인가? 결정할 수 있을 때 결정합니다. 질질 끌면 반드시 집니다. 사. 형세, 이 싸움을 해야 하는가? 이기기 쉬운 자리를 먼저 만듭니다. 구도가 불리하면 싸우지 않습니다. 오. 정과 기, 어떻게 이길 것인가? 정으로 신뢰를 쌓고 기로 판을 흔듭니다. 정석만으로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육. 군형, 질 가능성을 제거했는가? 지지 않는 구조를 먼저 만듭니다. 퇴로, 보급, 내부 안정을 확보합니다. 칠. 지형, 자리가 맞는가? 능력보다 자리가 중요합니다. 불리한 지형에서는 떠나는 게 전략입니다. 팔. 지, 충분히 알고 있는가? 모르는 싸움은 이미 진 싸움입니다. 정보 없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구. 용간, 정보를 다룰 수 있는가? 인식이 사실보다 중요합니다. 침묵도 전략입니다. 이 아홉 가지 질문에 대부분 아니오라면 그 싸움은 아직 시작할 단계가 아닙니다. 이기는 사람들은 이 질문들을 통과한 싸움만 합니다. 손자의 관점에서 승자들은 다음 다섯 가지를 하지 않습니다. 첫째, 감정으로 결정하지 않습니다. 화가 나서 싸우지 않습니다. 자존심 때문에 버티지 않습니다. 복수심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손자는 말합니다. 분노는 다시 기쁨이 될 수 있지만 망한 나라는 다시 일어설 수 없다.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상사가 열받게 해서 맞서 싸우면 한순간에 시원함을 얻고 장기적 기회를 잃습니다. 이기는 사람들은 감정과 전략을 분리합니다. 둘째, 정보 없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일단 해보자는 용기가 아니라 무모함입니다. 이기는 사람들은 모르는 게 있으면 먼저 알아냅니다. 확인할 수 없으면 움직이지 않습니다. 회사에서 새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예산은 확보됐는가? 인력은 충분한가? 시장은 준비됐는가? 이 질문에 답이 없으면 시작하지 않습니다. 셋째, 불리한 지형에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여기서 포기하면 패배자다. 이런 생각이 가장 위험합니다. 이기는 사람들은 지형이 불리하면 즉시 떠납니다. 미련을 갖지 않습니다. 회사가 망해가는데 버티는 것, 관계가 독이 되는데 유지하는 것, 프로젝트가 실패 확정인데 끝까지 가는 것. 이건 끈기가 아니라 고집입니다. 넷째, 질 수 있는 싸움을 시작하지 않습니다. 도전해봐야 안다는 때로는 맞지만 대부분은 위험합니다. 이기는 사람들은 이길 확률을 먼저 계산합니다. 낮으면 아예 시작하지 않습니다. 연봉 협상을 한다면 시장 상황은 어떤가? 회사 실적은 좋은가? 상사 분위기는 괜찮은가? 모두 아니오면 다음 기회를 기다립니다. 다섯째, 승리를 과시하지 않습니다. 이겼다고 자랑하면 다음 싸움에서 타겟이 됩니다. 손자는 말합니다. 승리 후 교만하면 그 승리는 오래가지 못한다. 회사에서 큰 성과를 냈다면 조용히 다음을 준비합니다. 자랑하면 질투를 삽니다. 이 다섯 가지를 피하는 것만으로도 패배 확률은 급격히 낮아집니다. 손자는 말합니다. 불패는 스스로에게 있고 패배는 적에게 있다. 이 말의 뜻은 간단합니다. 우리는 패배를 통제할 수 있고 승리는 통제할 수 없습니다. 무슨 뜻일까? 지지 않는 것은 내가 결정합니다. 불리한 싸움을 피하고 약한 곳을 보강하고 위험을 제거합니다. 이건 내 선택입니다. 하지만 이기는 것은 상대가 실수해야 가능합니다. 상대가 빈틈을 보여야 칠 수 있습니다. 이건 내가 통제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손자는 패배를 제거하는데 모든 힘을 씁니다. 이기려고 애쓰는 게 아니라 지지 않는 구조를 만드는 데 집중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 시간이 지나면서 상대가 먼저 무너집니다. 우리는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오래 살아남을까? 감정적으로 싸우지 않는 사람, 부당한 일이 있어도 바로 대응하지 않습니다. 타이밍을 봅니다. 정보 없는 프로젝트를 피하는 사람, 일단 해보자는 제안에 잠깐 확인해 볼 게 있다고 말합니다. 구조적으로 불리한 자리를 떠나는 사람, 회사가 망해가는 걸 보면 미련 없이 이직합니다. 이들은 눈에 띄지 않습니다. 영웅도 아니고 화제의 인물도 아닙니다. 하지만 꾸준히 살아남습니다. 십 년 뒤 봤을 때 여전히 그 자리에 있습니다. 아니, 더 좋은 자리에 있습니다. 난세에서는 영웅보다 생존자가 더 중요합니다. 화려하게 빛나다 사라지는 것보다 조용히 오래가는 게 낫습니다. 손자병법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승리란 이길 수 있는 싸움만 남겨두는 기술이다. 더 강해지는 게 아닙니다. 더 빨라지는 게 아닙니다. 더 용감해지는 게 아닙니다. 질 수 있는 싸움을 제거하는 겁니다. 그러면 남는 건 이길 수 있는 싸움뿐입니다. 이게 손자가 말한 최고의 전략입니다. 우리는 묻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길까? 손자는 묻습니다. 이 싸움을 왜 하는가? 싸울 필요가 없으면 싸우지 않습니다. 그게 승리입니다. 난세는 끝나지 않습니다. 시대가 바뀌어도 싸움의 본질은 바뀌지 않습니다. 여전히 우리는 제한된 자원으로 불확실한 상황에서 경쟁하는 상대들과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 질문들을 기억하는 사람은 난세를 견딜 수 있고 기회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시리즈는 싸우는 법이 아니라 살아남는 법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마지막 질문 하나 남기고 갑니다. 지금 내가 싸우고 있는 것 중에서 사실은 싸우지 않아도 되는 것은 무엇인가? 그걸 찾았다면 그걸 내려놓으세요. 그게 첫 번째 승리입니다. 난세의 지혜 시즌 일 마지막 이야기, 승리의 조건이었습니다. 시즌 이에서는 이 원칙들을 실제 역사 속 인물과 사건에 적용합니다. 그들은 어떤 선택을 했고 왜 그런 결과를 맞이했는지 손자병법의 렌즈로 들여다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난세를 살아가는 당신에게 지혜가 함께하길. 시즌 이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